태화루,
이거 담요 비스무리는 이런 게 되겠다, 이 색깔.
찰옥수수, 어, 버드와이저. 이거 뭐지? 칭따오 나 이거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? 칭따오. 아이고. 스텔라를.
이 바지 오늘
오케이. 호가든. 디디가 이해 못하는 맥주들. 하이네켄.
이제 막걸리 먹나?
막걸리 마실까 싶은데 엄마가 전을 구워줄 거니까.
응.
그게 낫지 않을까? 사다리인 거야.
이건 안 먹고, 막걸리 안 먹고.
안 좋아하나? 배 좀 꺼진다 그러면은 소주 마실 때 부를까? <laughs> 와, 니 막걸리 안 마셔서 그러는 거야? 아, 어, 이래.
나왔나?
아니. 이불 밖은 위험한가 봐. 안 나오네.
저거는 먹는데.
김치전?
응.
어, 그때 부르라.
안 할래, 이제는.
<laughs>
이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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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나? 한잔 줄까? 막걸리 흔들지 말고.
상관없어. 엄마는 어떻게 마셔? 안 마셔? 너무 세서 안, 안 썩는 거 아니야, 다들?
사진 안 찍나?
카메라 찍고 있다.
응?
영상 찍고 있다.
아, 그랬어요.
<laughs>
맞아요.
엄마 조금 마실래? 한 모금만?
응.
수원과 사군 태화로. 조금만.
응.
요만큼은 되나?
자, 상대.
자.
상대. 상대. 나도 먹어보자, 덕분에.
맛있다잉.
아, 식초 좀 넣을까?
오랜만이야. 어다가.
간장에.
아, 충분하다.
응.
카메라가 얼굴을 인식을 하거든. 그래서 내가 움직일 때마다 카메라가 쫓아오긴 해. 근데 잘 안 먹을 때가 있어, 이거.
네 얼굴만.
이게 사람 얼굴 있으면. 근데 내랑 디디랑 있으면 디디 얼굴을 인식해. 내 얼굴 <laughs> 인식이 안 돼. 맨날 쫓아가, 디디 얼굴로. 왠지 모르겠어. 디디 얼굴이 더 좋은가 봐. 한국에 와서 촬영을 하면 이 장, 한국말로 할 수 있어서 좋은데 문제는 이제 프랑스어로 자막을 달아야 되잖아?
그래.
디디한테 숙제를 내줘야지.
김치 좀 구울까? 어, 김치 좀 땡초 좀 넣을까? 땡초 있다.
자꾸 오네, 배추전이.
받아. 배추 좀.
Thank you. 딸내미 때문에 엄마가 손이 바쁠세.
진짜 맛있어 보인다.
아이고, 엄마 맵겠다, 엄마는. 안 골라?
아, 내가 맛있어 보인다.
그거 먹어, 그거 먹어. 먹으면 되지. 왜?
나 왜 이런 솜씨가 좋을까?
엄마 솜씨 좋다니까. 안 닮은 거 같아.
아?
나 그거 안 닮았나 봐.
니, 니 백김치 담았다. 엄마 백김치 못 담는데 니 담았다 했잖아. 백김치는 저거 입에 맞는 것 같다 진짜.
어. 안 맵고.
우야!
<laughs>
김치전 드세요.
후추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, 얘가 아주.
별로 안 매울걸? 겨울 땡초라.
들라. 오징어랑 볶는 거야, 바로?
응.
당근이랑. 응.
낙지는 어 마지막에 넣으면
아, 낙지는 빨리 익어서?
응.
마늘 다 빻았어. 내가 할까?
대충.
어. 기름 많이 붓고 하는 거야?
니, 어. 아니 기름에 예를 들어 마늘만 아니라 파기름 내가 그 위에 볶아도 되거든.
어. 응.
내가 볶으려면 마늘 먼저 이렇게 익혀도 되거든.
음. 음. 밥 반찬인지 술안주인지 알 수 없네.
지금 그 뭐지?
아.
면 좀 할까요? 살이.
면을? 면 뭐,
낙지볶음 옆에 살이 놔주더라 이가.
그 라면 사리 말하는 거야?
아니 국수 살이 더 있다.
음, 그럼 삶아야 되잖아. 밥, 밥이랑 먹을 건데, 우리.
아 그러면 좀 앉아.
음, 다음에. 엄마 목소리 나와도 돼?
네, 얼굴도 나와도 돼.
<laughs>
난 다 돼. 글로벌이잖아, 글로벌. 다 돼, 다 돼, 다 돼.
걸어불리야?
다 때려판다.
다 때려넣어? 양반도 언제 썰었노?
아까
<laughs>
매콤하게 마늘 두 개, 뭐지?
예.
고추 두 개.
고추 두 개. <laughs> 용량 없나? 그냥 하나, 둘.
대충.
<laughs>
레시피. 대충. 대충.
눈, 눈, 눈 내리는 줄 알았다. 다 때려. 하긴 빨갛게 먹는 거긴 하네. 맞네.
응.
내가 고춧가루를 저렇게 뿌려본 적이 없어서. 오, 맛있겠다. 냄새가 장난 아니네.
딱지만 익으면 돼. 야채는 생으로도 먹는데.
알겠어.
나중에 한 번 더 볶아 먹, 밥 볶아 먹으면 맛있어.
그래, 그러자.
산낙지 안 먹고 싶나? 먹을 줄 아나?
그 참기름에 먹어본 것 같아.
응, 먹을 줄 알아? 그때 작년, 그때 디디 먹고 오 했지 싶은데 아닌가?
맛을 봤나?
디디는 이런 거 잘 먹었는 것 같은데.
그 조금 호기심과 무서움이 반반이었던 것 같아. 하는 거면.
참기름 맛을 먹지. 짭조리.
그치, 그치.
걔는 참기름 좋아하니까.
음,
잠깐만.
Yes.
아, 엉망이야.
뭐가 엉망이야? 내보다 엉망이야. 내 머리 단발인데. 우리 둘 다 찍으면 안 될 상황인데, 지금.
응, 그러네. 얘만 찍어 이러겠네. 상태.
짠! 자, 오늘 순대 떡볶이 튀김을 먹어볼까요? 근데 머리가 왜 이럴까?
응. 어떤 너가니?
음!
치마.
아, 진짜 이게 오징어 튀김이구나. 오징어 튀김. 음.
응.
다시마.
응, 새우 같은데.
어.
고추도 한번 사봤다.
음, 음. 음.
신정시장 그때 너가 가고 맛있다 했잖아. 난 사, 내가 그때 이거 사, 디디야 먹다 순대.
칼국수.
한번 사온 적 있다.
이거 먹으면?
순대 오뎅.
음.
순대 오뎅. 호떡이었나?
음, 음. 간식으로는 잘 안 먹는 것 같아.
응.
이걸 많이 먹으면 저녁 없어.
그 사야. 그게 맞는데. 사실은 그게 맞거든.
우리도 이거 먹으면 이제 끝이라.
응.
끝이어야지. 이마이, <laughs> 이마이카.
응. 이게 조금만 이었다. 쫄면.
아, 그래?
니 갈 때도 에어프랑스가
음.
사람이 많이 없어도 있겠네.
그래서 다 조심하고 내가 조심하면 되는 거고 일단 내 옆에 누가 지나다니지 않게끔만 하면 되고. 어.
비행기에서는 밥 뭐 스테이크 주나?
스테이크 <laughs> 주는데 리조또 이런 거 주던데 안 넘어가더라.
비빔밥, 비빔밥. 음.
밤 열 시인가 열한 시에 먹었으니까.
가면 공항에도 식당 안 하지?
음. 음, 다 닫았어.
배낭에 넣는 음식물 반입 안 되나?
돼, 왜? 상관없고 물 거기서 사면 되고. 그리고 내가 그 케이티엑스 알아볼게. 몇 시인지.